익명 카톡으로 질문이나 해볼까? 무슨 질문하지?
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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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
이 질문해야겠다. 제가 누굴까요?
편하게 질문하라고 익명 카톡방 만들었더니 누군지를 맞춰보라고 하는구나.
아무도 질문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.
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.
그러면 이제 맞춰봐요.
못 맞춰서 이 어린 영혼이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지?
목사님 또 자요?
그 얘기는 하지 않으면 안 될까? 미안해.
늦잠 자려고요?
항상 최고의 참여도를 보여주는 민준이?
저 여자거든요.
익명 카톡인데 어떻게 알아?
익명성 보장되는 거 맞죠?
응, 네가 안 말해주면 절대 알 수 없어.
좋아요.
뭐가 좋다는 거야? 이제 정말 질문하려고?
네, 제가 누굴까요? 모든 질문 다 된다며요.
다른 질문. 맞는데 신앙이나 나나 선생님들에 대해 궁금한 거 없니?
네, 없어요. 일도.
아니야, 잘 생각해봐. 실은 그렇지?
궁금한 게 있긴 있어요.
다들 질문 하나쯤 가슴 속.
목사님은 왜 항상 이야기가 길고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?
다음 질문 해줄래?
대답을 하긴 해요?
나름 노력을 하고 있긴 한 거.
다음 질문할게요.
대답을 들어주긴 해야지.
장난 그만하고 진짜 질문할게요.
그래, 그래. 무엇이든 물어봐. 목사님이나 선생님들에게 어떤 취미 가지고 있으세요? 어떤 일 하세요? 와 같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고, 성경에 이해하기 어렵고 고민하게 하는 부분들 물어봐도 되고.
역시 목사님은 혓바닥이 너무 기시네요.
뭐라고?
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게 입 밖으로 내버렸어요.
아이 참, 너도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해줄게.
그래서 지금 질문 몇 명 들어왔어요?
한 명.
나도 그냥 안 할래요.